2021년 7월 17일, 28주 토요일입니다. 사사기 12장, 13장, 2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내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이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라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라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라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문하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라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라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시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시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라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만 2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에도 고질적인 편견과 지역감정이 있었습니다. 입다가 창녀의 아들이라고 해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를 돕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결과 내전이 벌어지고 많은 사람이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여자에 대한 편견과 출신에 대한 편견을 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바라볼 때 편견이 사라지게 됩니다. 창녀의 아들이었지만 입다는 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창녀의 아들이 무엇을 할수 있겠어? 여자가 무엇을 할수 있겠어? 이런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여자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교회가 모든 면에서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자 대통령을 뽑고, 여자 총리도 뽑고, 여왕도 세우며, 여자 레슬러들도 등용합니다. 마태복음 21장 31절 32절 말씀입니다. 그둘 중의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그 이것을 보고도 끝낸 니우처 믿지 아니하였도다 7절입니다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6년이라 길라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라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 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사하니 이스라엘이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낙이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이 산지 비라돈의 장사 되었더라. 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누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삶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무거나 먹어도 소화를 잘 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습니다.어느 친구 전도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그 전도사님은 커피 향을 너무나 좋아하는데 커피를 마시지 못했습니다. 커피만 먹으면 온몸이 아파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커피를 타면 곁에 와서 커피 향을 맡곤 했습니다. 저도 그 전도사님만큼은 아니지만 커피를 마시면 몸이 아파집니다. 이제 커피를 완전히 끊어야 하겠습니다. 팔절입니다. 마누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나은 아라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하니 하나님이 마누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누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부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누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러다 하니라 마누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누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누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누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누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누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비밀이라 하니라 이에 마누아가 염소 새끼와 소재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림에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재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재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여호와의 사자가 마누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마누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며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만의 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무리 큰 사명을 우리가 부여받았다 하더라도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셔야 일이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잘 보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고질적인 편견과 지역감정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